안녕하세요. 법무법인차원의 최동욱 변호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전국에 있는 지역주택조합 사건들을 승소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또 강제집행까지 해서 실제로 회수하는 사례들을 많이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사건은 서울 마포구 일대에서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건립 사업을 추진했던 이화 지역주택조합입니다. 이화 지역주택조합 같은 경우는 안심보장증서라고 하죠. 그래서 사업 무산 시 아니면 사업계획 미승인 시 조합원이 납부한 분담금 전액을 환불해준다는 내용의 안심보장증서를 발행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 안심보장증서가 사실은 조합 전체 자산, 즉 총유물의 처분행위에 해당하는 건데 이제 조합 총회 결의를 받지 않아서 사실 무효에 불과한 것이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가 전국에 있는 조합들을 상대로 해서 이 법리로 굉장히 많이 승소를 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안심보장증서가 있었던 분들, 조합원들을 제가 지금 기억하는 것만 해도 한 30명이 넘는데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사건은 이제 그 중에서 이제 제일 많이 단체로 소송하셨던 9분입니다. 그래서 이 9분들 판결을 실제로 보시면 각자 납입했던 분담금 전액, 그러니까 여기서 분담금이라고 하면은 조합원 분담금뿐만 아니라 업무대행비까지 다 포함한 금액입니다. 그래서 하여간 조합에 납부하셨던 금액 전액에 대해서 승소를 한 바 있고요. 근데 이제 문제는 당연히 조합에서는 임의로 이제 판결금을 지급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소송 시작과 동시에 그 자금관리 대리를 맡고 있던 한국자산신탁 주식회사를 상대로 해서 이제 가압류 등 강제집행까지 같이 동시에 실시를 했었고요. 그 결과 의뢰인들 9분께서 각자 납입했던 금액 전액을 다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금액은 9명 합계액이 총 5억 6천만 원입니다. 그래서 의뢰인들께서 실제로 피해 회수했던 내역은 이제 법원 배당 내역을 보시면 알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적게는 4천만 원부터 많게는 1억 500만 원까지 실제로 다 회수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이후에도 저희가 이화 지역주택조합 피해자들을 대리해서 많은 소송에서 전부 다 계속해서 승소를 이끌어 나가고 있고요. 실제로 최근에도 저희 법인을 통해서 피해액을 회수한 분들이 더 많이 계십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궁금하시면 저희 법인에 직접 오시면 뭐 확인을 시켜드릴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아무튼 그동안 이화 지역주택조합 상대로 거의 30명 이상 저희가 승소를 했고 지금도 진행 중이고 민사소송뿐만 아니라 강제집행까지 해서 돈을 뺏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이화 지역주택조합 상대로 피해 회복이 안 되신 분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뭐 저희 사무실로 연락을 주시면 궁금하신 부분에 대해서 뭐 답변을 드리고 뭐 필요하시면 법률 서비스를 제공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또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 법인의 강점이자 아니면 이제 다른 법인과의 차별점인데요. 보통 거의 대부분의 변호사들 아니면 다른 로펌들 같은 경우는 승소 판결이 선고되었을 때 곧바로 선고보수 지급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판결이 선고되자마자 이제 뭐 성공보수 지급을 요구하고, 근데 지급을 하지 않으면 곧바로 또 뭐 소송을 건다든지 해서 뭐 압박을 해서 성공보수를 받아내는 일이 많습니다. 저희는 지역주택조합 의뢰인들이 서민인 점을 감안해서 그렇게 불이익한 처우를 강요하지는 않고요. 저희는 의뢰인들께서 실제로 피해를 회수할 때만 성공보수를 지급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저희 법인이 아니더라도 위임계약을 체결하실 때는 본인의 성공보수 지급 조건이 판결 선고 시인지 아니면 실제 피해금의 회수 시인지를 잘 따져보셔야 됩니다. 아무튼 오늘 소개해드린 이화 지역주택조합 사건은 저희를 통해서 승소하고 실제로 피해를 회복을 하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이화 지역주택조합 건으로 피해 회복이 되지 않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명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궁금한 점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고 뭐 필요하다면은 민사소송과 같은 뭐 법률 서비스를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법무법인 차원의 최동욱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